삼 등분점이니까 이게 사, 사, 사가 되겠지. 에이에이치 대 에이치에프는 얼마냐? 자, 이렇게 꺼보시죠. 그래서 여기서 이게 세 칸 갈 때 한 칸 빠지는 거지. 그다음에 얘는 세 칸 갈 때 두 칸 빠지는 거니까 여기 삼 대 이지. 그럼 여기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삼 엑스면은 여기가 몇 x? 이 엑스지. 여기가 얼마야? 아까 십이 지금 육이고 여기 팔이지. 육 대 팔. 그럼 삼 엑스면 아, 여기서 잘못됐네. 그러면 여기 사 엑스 나와 안 나와?
음.
육 대 팔, 육 대 팔, 삼 대 사. 그럼 사 엑스, 이 엑스 더하면 얼마야? 육 엑스가 사, x는 삼분의 이네. 그럼 여기 이란 얘기네, 그지? 여기 이란 얘기. 그래서 이렇게 내려서 어차피 이거 대 이걸 구한다는 것은 이걸, 이거 대 이걸 구하는 거잖아. 이게 이고 아까 전에 이게 십이였으니까 십이 되네, 그냥 십 대 이. 그러니까 오 대 일이 되겠지. 뭐가? 에이에이치 대 에이치에프가.